안녕하세요, 세아예요. 제가 오늘은 이렇게 좀비고를 할 건데 되게 오랜만이죠? 요즘 따라 시간이 너무너무 바빠서 그래요. 여러분은 반 배정이 다 되었나요? 저는 라반이 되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라반이 몇 반일까요? 그리고 잠깐만요. 그리고 그 뭐지? 여러분은 댓글로 몇 반이 되었는지 써주세요. 그러면은 시작할게요. 계속 카톡이 오는 거 그냥 신경 쓰지 말아요. 자유는 35로 할게요. 35에서 여기 들어갈게요. 제가 35레벨이거든요. <laughs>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, P3이네. 맞춰야지. 한간. 몇 렙인지 한번 볼게요. 3등? 4등이네요, 제가. 추방을 시켜버렸어요. 어쩔 수 없다. 예. 제가 꽃향기님과 커플이 되었습니다. 된지 많이 되진 않았는데, 그래도 커플이 되었네요. 뭐지? 왜 안 돼? 여기 가운데만 되구나. 메딕 2명 하라고 하네요. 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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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오, 저 여기에선 아처 잘해요, 아처만. 아처랑 개 잘해요, 개. 네, 이거 치어 잘해요, 여기에서. 치어랑 아처. 계속 떨어지네. 파츠가 떨어지네요. 슬라임 파츠 말고요. 오. 잠깐만요. 지금 바로 해볼까요? 아슬아슬한데요. 빨리 그냥 대충 붙일게요. 시작한다. 됐다. 다행이다. 시간을 절약했네요.
아우, 진짜. 왜 죽었지? 모르겠네요. 지금 저 집에 혼자 있는 거거든요. 엄마랑 아빠가 잠깐 15층으로 갔습니다. 오, 잘하네. 아, 근데 되게 잘하네, 진짜. 죽을 뻔했다. 오. 라면을 먹고 있어. 나갈게요. 제가 방을 만들게요. 인기 있을까? 으이차! 제가 방을 만들게요. 이렇게 <laughs> 한번 방을 만들어 볼게요. 노리미즈 방을 노미리즈 모드를 할게요. 어떤 걸 할까요? 에피 1부터 다 해보려고 하는데, 소드 할게요, 소드. 아, 소드 할까? 싱어도 괜찮고, 근데 소드 할게요, 저는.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은. 네. 이걸로 할게요. 쉽게 그냥 빨리 깰 수 있도록. 영상 찍고 있어요. 안 온다, 안 온다. 제가 친추를 한번 해볼게요. 네, 친추래. 아, 거절. 성공? 성공? 근데 안 올 수도 있어요. 하하, 하루님도 성공? 거절. 성공? 꽃향기? 거절했어. 아, 게임을 진행 중이래요. 맞나요? 성공. 하, 게임을 왜 진행 중이야? 제가 되게 많아요. 유니존비오네 해봤자 안 해봤자 똑같아요. 안 해요.
저 혼자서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? 혼자 할 거니까, 제가 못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얘를 해볼게요. 사촌 언니가 온다고 해가지고 지금은 아니에요. 그래도 아직 오진 않았습니다. 오, 오네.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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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저 혼자 플레이 할게요, 계속. 제가 히트맨도 못해요, 진짜요. 이건 진심입니다. 히트맨도 못해요. 히트맨으로. 이따가 앰플 처드? 근데 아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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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피아노 콩쿠리 바로 다음 주에요. 다음 주 토요일. 저는 그냥 무작정 시작합니다. 근데 왜 돈으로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얘도 이게 있네요. 다 채우고 가야겠다. 뭐지? 금방 죽을 것 같은데. 여러분, 제가 그거 해줄까요? 돌진녀. 저 돌진녀예요. 돌진녀니까 할게요. 돌진을 하는 중입니다. 근데 못 봤다. 다행이다. 눈 없는 좀비는 왜 보는 거지? 여기서 잘해야 돼요. 여기 진짜 여기서 잘해야 돼요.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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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안돼! 놀랐습니다. 저도. 깼다! 아, 여기 못하는데 나. 1라운드는 깰 수는 있긴 하거든요. 안돼, 터지지마. 터지면 안 돼. 얘 죽이고 갈게요.
아, 여기선 돌진 못해요. 저 죄송하지만 돌진 못한답니다. 여러분, 제가 치카비 갔다 온 후기를 찍으려고 하는데, 아, 치카비래. 나인나인? 나인나인 후기를 찍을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. 근데 안 갈 수도 있습니다. 어떡할까. 망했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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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 망했네. 망했네. 나갈게요. 보조 배터리로 충전을 하는 중입니다. 두 명. 에피1 아까 했는데 소드맨을 할게요. 소드맨을 할게요. 소드맨을 할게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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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벌을 처음이라고? 왜 용이라고 하려고 했는데. 바로 시작할 줄이야. 저기요. 아, 잘못 눌렀다. 아깝다. 그래도 사람 모으는 것도 괜찮긴 하지. 죄송해요. 내가 왜 죄송하는 거지? 그러고 보니까. 자살. 무섭네. 아, 돌진이라도 할게요. 뭔데, 죄송해요.
bomber 연습하거나 저는 뭘 연습할까요? Bomber 할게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세이라고 합니다. 언제 할까요? 아, 진짜 오랜만이다, 근데 영상. 안녕하세요. 큐브라고 합니다. 큐브 테스트를 해볼게요. 큐브요. 솔미레도미 솔미레도 솔미레도레미 솔미레도 솔미레도레미. 아, 진짜 메딕 한 번만 해주세요. 메디. 느끼 느끼다. 아, 시작해요, 여러분. 아, 여러분이 시작해요, 방신님. 저도 이거를 연습할 겁니다. 연습할 겁니다. 연습할 겁니다. 연습할 겁니다. 아니나 왜 나한테 익숙해? 아니나 아니나 아니요. 나니나 고개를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사망한 것 같게 많네요. 어디로 가는 거야? 뭐야? 사람 살려. 저는 사람이니까 저한테 뭐라 그러지 마세요. 저도 사람이니까요. 사람이에요.
아, 리랑 아리랑 아나이요. 이거 끝나고 제가 그걸 할 겁니다. 아니란 고개 넘어간겨 너를 버리고 가지는 이유 잊지 마. 죽은 적이 저 없죠? 저 몇 번 죽었는지 세주세요. 이 판에서만. 아직까지는 죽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죽었네요. 한 번 죽었죠. 이 판에서만 세주는 거죠? 한 번 죽었네요, 지금. 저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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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 파괴했다. 그냥 전만 갈게요. 아, 3레벨, 3레벨, 3레벨에서 됐다면 죽을 것 같아요. 망한 거 아니에요, 벌써? 뭐야? 뭐야? 같이 가요. 으아. 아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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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여기 아니면 없으니까 그냥 좀 살려줘. 살려달라고 말할 때 살려줘, 살려줘. 애매 살려달라고 말하잖아. 살려줘. 살려줘. 나 죽었잖아. 제가 살려달라고 쓸게요. 살려줘. 그래, 거기야. 아니, 살려주러 올 거지? 살려주러 와. 거기다 살려줘. 나 살려달라니까. 살려달라고 할 때 안 살려주고 뭐 하는데 지금? 잠깐만요. 블루투스가 안 켜져 있네. 다행이다. 살려줘, 진짜. 아, 이 상태로 죽이면 되네. 죽였네. 2편에서 계속합니다. 어허. 여기에서 교장 선생님이 나오죠. 교장 선생님이랑 싸우면 안 되죠. 부부끼리. 이해서 그 사람 듣고 싶어요. 이해서. Oh my God. 그럼 여러분 안녕.